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삼십육 장의 말씀을 읽었는데 삼십사 장은 모세가 이미, 아니, 모세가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전에 깨트린 그 십계명의 두 돌판을 다시 받아오는 장면이 삼십사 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오 장은 시내산에서 내려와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거할 곳 성막에 대한 예, 그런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 제작에 대한 재료를 얘기해요. 그리고 백성들이 그 재료들을 드리는 장면이 삼십오 장에 나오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육 장은 삼십오 장 뒷부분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사실은 이 성막과 성물들을 만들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예, 이 만들 사람들이 세워지고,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은 지금 팔 절부터는 이 성막과 성막이 특별히 제작되는, 예, 그런 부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장은 성막의, 성막 안에 놓일 성물들, 언약궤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예, 그 제작을 하고 있는 장면에 대하여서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성막 제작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전에 처음 십계명의 돌판을 받을 그때, 그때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설계도를 보여주셨고, 오늘 말씀에서 이제 성막이 제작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성막 제작을 위하여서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가 두 명을 여호와의 말씀에 따라서 지명합니다. 바로 브살렐과 그리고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고, 이 두 사람뿐만 아니라 이 두 사람이 어, 일종의 현장 감독이죠. 감독이 되어서 더 많은 사람들을 같이 함께해서 이 성막 제작과 성물 제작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이 거룩한 일을 위하여 세운 사람 누구인가? 오늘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육 장 일 절 말씀에 이 사람들에 대하여서 나오는데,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마음이 지혜로운 자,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자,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마음이 지혜로운 자라고 부르는데, 이, 이 말씀이 이 절에도 지금 반복되고 있어요. 마음이 지혜로운 자. 자, 그러면 누가 마음이 지혜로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인가?
우리가 이 일 절 말씀을 읽었, 다시 읽었습니다만 마음이 지혜로운 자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의 부름을, 부음을 받은 자, 하나님이 당신의 영으로 부은 자가 마음이 지혜로운 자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예, 지혜, 자기의 영을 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말씀과 비슷한 대목이 바로 위쪽으로 조금 올라가시면 삼십일 절에 예, 오 장, 삼십오 장 삼십일 절에 사실은 이 삼십육 장 오늘 읽은 말씀은 그 앞에 예, 삼십 장 삼십 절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 중에 삼십일 절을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자, 여기도 지혜와 총명, 지식 같은 단어들이 나오는데 그 앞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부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부었는데 사람들이 아, 그를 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지식이 가득한 것처럼 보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지식을, 지혜를, 그리고 총명함을 부으신 것 같이 여겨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이 필요한데, 하나님의 지식이 필요한데 이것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부으시는, 부어주시는 그런 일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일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을, 일, 하나님을 위한 일이 되지 않고 내 솜씨 자랑하는 일이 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일이 되지 않고 자기가 높아지거나 사람을 높이는 그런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원래는 내가 어떻게 할지 몰랐다는 거죠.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 아무런 계획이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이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어디에서 나와요? 나는 그걸 행할 능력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 능력이 하나님에게서 나오고, 나는 그것을 할 방법을 못 찾겠어요. 우리가 무슨 일을 시작할 때 그렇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누구랑 하지? 나는 그걸 할 힘이 없는데 능력도 하나님이 주시지만 방법도 주시고, 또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에게만 한 게 아니에요. 그와 함께할 사람들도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다. 하나님의 영의 부음을 받은 자, 그가 바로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자, 또 어떤 사람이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 그가 바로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브살렐과 오홀리압 앞에서도 이미 삼십 장 이전에도 이 사람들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시내산에서 이미 성막에 대한 설계도를 모세에게 보여줄 때도 이 사람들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반복해서 계속 나옵니다. 이 사람들 하나님도 눈여겨보신 기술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성막이나 성물에 대한 자기 생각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아, 성막을 하나님을 위해서 집을 짓는다면 이렇게 지을 수 있을 거야. 아, 하나님의 집에는 이런 이런 물건들이 쓰일 수 있을 거야. 등잔을 만들어야 된다고 모세가 얘기해요. 등잔도 있어야 되고 떡을 놓아야, 놓아야 할 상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향을 피울 단, 분향단도 있어야 돼요. 이게 성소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또 지성소에는 언약궤가 있고요. 자, 성소에 쓰일 물건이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성, 이 성막이라고 하는 텐트 바깥에 성막 뜰에 놓일 물두멍도 있고, 예, 번제단도 있고 다 그렇단 말이죠. 자, 이 모든 것들을 딱 얘기했을 때, 예를 들면 등, 등, 등불을 켜야 될 등잔을 만들어야 돼, 이런 얘기를 모세가 했을 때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이 사람들이? 아, 그거 나 만들 줄 알아. 어, 그건 이렇게 만들어야지. 자기 집에도 지금 등잔을 켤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동안에 이집트에서도 아, 이집트의 여러 신전들을 봤을 거니까, 아, 거기에서 불을 어떻게 밝히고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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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더라. 자기 머릿속에 그림이 있을 겁니다. 최소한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것이니 더 멋있게 만들어야지, 더 화려하게 만들어야지, 더 잘 만들어야지. 머릿속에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만들 것은 하나님께서 사실 이미 시내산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성막의 경우 사실 이방의 신전들에 비하면 오늘 뭐 널판을 남쪽으로 북쪽으로는 스무 개씩 연결하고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여섯 개를 연결해서 막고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출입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는데 이 사이즈가 사실 얼마 되지도 않아요. 예. 한 십 미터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길이가. 널판 스무 개를 연결해 봤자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삼십, 예, 삼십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런데 이방 신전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마어마해요. 길이가 이 킬로미터예요, 이 킬로미터. 예. 그런 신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이 성막, 야, 이거 터무니없이 작다, 초라하다. 더군다나 이동식 텐트 아니에요? 고정되어 있는 건물도 아니고. 그래서 성물이라도 화려하게 만들고 싶다. 분명히 이런 생각이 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내 머릿속에 그림대로, 내가 원하고 좋다라고 여겨지는 눈에 보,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행하는 사람이다. 우리가 잊지 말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크게 두 번째로, 첫 번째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가 되자. 하나님의 영을 부은 사람이고, 거기에 대해 두 가지 우리가 말씀 나눴고, 지금 두 번째로 차고 넘치는 헌신으로 응답하자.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차고 넘치는 헌신으로 살자. 앞서 삼십오 장에서는 백성들이 모세에게 성물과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야, 이런 재료가 쓰일 겁니다. 그 재료에 대한 얘기를 삼십오 장에서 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마음이 그 이야기를 듣고 감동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원하여서 물건을 가져오기 시작하는 얘기가 삼십오 장에 있어요. 그런데 이 예물 드림이 오늘 말씀 보니까 성막 공사가 이제 시작됐어요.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그래서 공사가 시작됐는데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아요. 오히려 일에 방해가 될 정도로 일꾼들이 그거 가져오는 걸 이제 정리하느라고 해야 될 일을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작업자들이 모세에게 가서 하소연을 합니다. 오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그래서 모세가 진중에 명령하죠. 이제 더 이상 성소에 드릴 예물을 가져오지 마시오. 아, 이런 말이, 이런 말을 하게 된다니까요. 더 그만 가져오세요. 그만 가져오세요. 지금 필리핀에 보낼 물품을 우리가 모으는데 참 감사해요. 원래는 사실 엄청 작은 일이었어요. 저희 지금 장 안에 아기 옷이 개구리 밥차 때문에 미혼모 우리가 생각해가지고 모아놓은 그런 옷이 애기들, 애기 옷이 진짜 갓난애기 옷이 있었는데 이거, 어, 지금 이제 그래도 어디에 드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필리핀에 혹시 드릴 수 있을까요? 그렇게 말한 그 한마디로부터 시작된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물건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생각지 않았던 물건들도 막 들어오고 있고요. 성막 공사를 누가 시작했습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하나님이 일할 사람도 지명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거예요. 교회의 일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이다라고 여긴다면 광야의 백성들처럼 차고 넘치는 헌신, 자발적인 헌신, 그리고 마음이 감동된 헌신으로 우리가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응답이 우리 교회에 있어서 참 감사하고, 그런 응답의 마음으로 오늘 또 기도하러 오셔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마음이 감동되어서 정말로 기쁨으로 헌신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각할 수 없는 은혜로 부어주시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